운동의 시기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니 담당 선생님과 조율하여 시기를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. 단, 너무 무리해서 운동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. 이 운동의 목적은 특정 부위만을 공략하여 강화하는 것이 아닌 하체 전체를 고루 발달시키며 운동하는 동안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신체를 잘 제어하는 방법을 습득하기 위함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발등 지지대와 종아리 지지대를 신체에 맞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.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게 발등 지지대를 이용해서 꽉 눌러주시고 종아리 지지대는 무릎보다 한 칸 낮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주의해야 될 점은 상체가 앞으로 굽지 않게 가슴을 활짝 펴주셔야 되며 턱은 뜨지 않게 바짝 당겨주시고 정수리를 하늘로 길게 올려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또 체중을 너무 뒤쪽에 실어 발끝이 떨어지지 않는지 계속 체크를 해주시면서 동작을 해주시고 너무 빠르지 않게 천천히 속도를 조절해서 운동해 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연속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. 말씀드렸듯 상체가 말리지 않게 잘 펴주시고 턱도 뜨지 않게 바짝 당겨주셔야 됩니다. 또 키가 커진다 생각하여 정수리를 하늘로 길게 펴주시는 것이 이상적인 자세입니다. 하체의 경우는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바깥쪽으로 벌려주시고 앉는 깊이는 처음에는 조금 덜 앉아주시고 운동하는 동안 가동 범위 내에서 조금씩 깊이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동작 내내 발끝이 뜨지 않게 항상 바닥에 딱 붙여주셔야 됩니다. 이상 임산부분들께 추천하는 스쿼트머신 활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